여러분, 쌀 좋아하세요? 아니 아니 질문을 바꿔서 어디서 재배된 쌀 좋아하세요? 쌀로 유명한 지역들 참 많죠? 여주, 이천, 철원, 영주, 충주, 안성 등등. 그런데 혹시 고양시에서 자란 가와지쌀 드셔보셨어요? 그러니까 이걸 어디서부터 얘기를 하냐면 지금으로부터 무려 오천이십 년 전 신석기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. 한반도 최초의 재배볍씨인 가와지볍씨가 천구백구십일 년 대화동 일대에서 발견됐대요. 이건 신석기 시대에 한강 농경문화권을 중심으로 벼농사가 이뤄졌다는 걸 증명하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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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중한 유물입니다. 이런 유구한 역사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지난 이천십칠 년 경기도 농업기술원과 함께 가와지 일 호 쌀 품종이 개발됐고 지난해에는 약 천 톤의 가와지 쌀이 생산됐다고 하네요. 아, 그리고 지난 팔월 이십사일에는 올해 첫 햇벼를 수확했대요.
고양시에도 아주 품종에 있어서는 최고의 품종, 어, 고양시 송포쌀이 유명했는데 그 중에 또 가와지쌀, 예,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쌀로 어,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우리 시에서도 지원을 하겠도록 하겠습니다.
맛은 어떠냐고요?
한번 먹어보고 쌀이 너무 좋아서 여기저기 선물 많이 했어요. 밥이 살기가 부드러워서 치아가 없는 어머니도 잘 드세요.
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구매 후기로 맛의 검증은 끝난 것 같죠? 또 제가 먹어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 쫀득한 식감과 부드러운 풍미, 아, 이게 바로 진정한 밥맛이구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가와지쌀은 뛰어난 품질과 밥맛을 인정받아 제이십칠 회 전국 으뜸 농수산물 품평회에서 대상을 수상! 그리고 지난 이천십팔 년 미국에도 수출하면서 해외 시장 진출에 물꼬를 텄습니다. 이뿐 아니라 가와지쌀로 만든 가공식품들도 나오고 있어서 사람들의 입맛을 쏙쏙 당기고 있습니다.
그 쌀을 이제 어떤 쌀을 선정을 해서 좋은 막걸리 만들까 고민을 사실 많이 한 거죠. 근데 마침 이제 그 고양시에서 그 생산하는 쌀들을 여러 가지를 먹어봤어요. 밥을 지어서. 근데 밥을 지어서 맛이, 맛있는 쌀이 술을 빚으면 최고의 술이 될 거다라고 저는 지금도 저 아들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상표까지도 <laughs> 가와지 어? 막걸리라고 그 상, 어, 상표명을 정하게 된 거죠.
뭐 이제 쌀의 특징도 물론 우수한 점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고양시가 어 예전부터 어 이제 농경 재배지였고 또 어떤 지역다운 굉장히 많은 콘텐츠들이 있음에도 이제 신도시라는 개념만에 묶여가지고 좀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지 못하는 게 아쉬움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상징적으로 가와지 쌀이라는 것을 이제 브랜드를 갖고 좀 고향에 숨겨져 있는 그런 가치들을 찾아 나간다라는 의미로서 어, 쌀을 좀 적극 사용하고 있습니다.
맛있는 쌀로 만든 맛있는 가공식품들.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게요? 또 오는 시월 팔일과 구일에는 일산 문화광장에서 막걸리 축제가 있다고 하니까요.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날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? 고양시는 앞으로 고양 지역의 전통주와 쌀 브랜드 알리기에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 가와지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가와지쌀로 만든 가공식품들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그럼 안녕!